영상 보고 계신 많은 분들께 꼭 전해드리고 싶은 말씀이 이거예요. 나는 왜 태어났지? 삶의 이유는 뭐지 대체? 왜 사는 거지? 언젠가 죽긴 죽는데 분명히 인간이 요건 아니, 머리는 있으니까 다들 알잖아요. 근데 대체 왜 사는 걸까? 왜 살지? 아니, 생각이 아니라 이런 뭐가 딱 떠오르지 않아요? 왜 살지? 이유가 뭐지? 돈 없어서 곤란한 상황들을 피하기 위해서 계속 돈 벌고 돈 벌고 돈 벌고. 그러니까 이런 돌고 돌고 하는 사람들을 하나로 정리 딱 해보면 딱 이걸로 요약이 돼요. 돈 벌고 돈 벌고 돈 벌고. 노후 대비하시는 대다수는 사후 대비하는 극소수랑 대화 자체가 안 되는 거 아시는지. <laughs> 지향점이 돈이냐 천국이냐 이 차이인데 한 목사님들 대다수가 사후 대비 다 하신 줄 알았어. 죽을까봐 벌벌 떠는 영적 장애인들. <laughs> 그래서 돈 열심히 벌어놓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뭐 통장에 돈 많이 쌓이신 분들 있잖아요. 뭐 아니면 강남에 집이 있다든지. 근데 하나 확실한 거 알려드릴 텐데요. 여러분들 그거 다 쓰지 못하고 죽을 거예요. 다들 거의 다가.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러면은 내가 까놓은 그 새끼를 통해서 그걸 물려줘가지고 쓰게끔 만든, 그러면 여러분들 삶이 영원히 돼요. 그러면 여러분? <laughs> 그러면 여러분들 삶이 영원히 지속되는 거야? 여러분들이 쌓아놓은 재산을 자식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전달해 가지고 또 그걸로 또 뭔가를 삶을 또 연장해 가고 그러면은 그게 여러분들의 삶이 영원히 가는 거예요, 여러분? <laughs> 이렇게 조금 <clears throat> 조곤조곤 있는 그대로 팩트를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생각을 굴리고 굴리고 이런 거를 할 줄을 몰라요. 그러니까는 성경이든 뭐든 읽히지 않은 이유가 그런 것들이에요. 여러분들의 영이라는 게 악한 영들, 그리고 이 유물로 내서 꽂아주는 뭐 노벨 문학상 탄 뭐 한강 소설 이런 것들을 읽고 그러니까는 뭐가 와닿질 않아요. 이런 이야기들이. 그죠? 뭔가 미사여구가 좀 화려하고 멋있고 말이 좀 멋있고 막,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뭐 있어 보이고, 그죠? 전문가처럼 보이고 그잖아요. 아, 노벨 문학상 타고 그래야지 있어 보이잖아, 말이. 그잖아요. 뭐 이렇게 아마추어가 얘기하는 거는 별로 와닿질 않죠. 그죠? 그러니까는 여러분들은 자격증 딴 사람들 밑에서 항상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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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권력 밑에서 돌고 돌고, 믿음이나 아니면 뭐 다음 뭐 천국과 지옥 이런 문제들도 그냥 자격증 있는 목사한테 맡겨서 그냥 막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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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요일마다 가서 돌고 좀 부족하면 수요일마다 가서 돌고 막 그냥 <laughs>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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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해서. <laughs> 여러분들 주변 사람들 중에서 말 이렇게 하는 사람 봤어요? <laughs> 아니 뭐 지난 방송에 이어서 제가 뭐 자랑하는 게 아니라 저는 이런 류의 생각을 남들 또 하는 줄 알았어요. 자라면서 지금까지 이런 생각을 남들도 아니 당연한 거, 아니 내가 뭐 이상하고 막 통찰력이 되게 남들보다 탁월하고 그런 건가? 막 요즘 들어서 드는 생각이 그거예요. 아니 난 모르 자연스럽게 들었던 생각들이 언젠가 죽잖아, 죽기는. 그럼 그잖아. 근데 다들 어떤 그 인간들의 어떤 자격증으로 이렇게 마련되어진 그 직업들, 전문직들 그런 것들에 다들 매여가지고 그냥 돌고 돌고 하다 그냥 가요, 그냥. 그잖아.
대체 이것들은 대체 뭐지? 내 눈앞에 보이고 내가 지금 들리고 이 내가 경험되어지는 이 모든 것들은 대체 뭐지? 라는 궁극적인 질문 이런 거를 해보신 분들이 없어, 한 번도. 그래서 저는 대학 때 막 미친 듯이 막 철학이든 뭐든 막 온갖 것들 다 공부하고 진짜 막 그러니까 지금 뭐 제 영상 보시는 분 중에 불교 신자 이런 분들도 계세요. 근데 불교 공부도 제법 했었어요. 막 뭐 일체 개고니 뭐니 막 사성제 막 다 공부했었어. 대체 이건 뭐지? 박진영도 막 이런 얘기 하더만 막 설교하면서 아, 이거 뭐지 이건? 아, 뭐지 이건? <laughs> 뭘까요, 여러분?
이건 뭐지?
네, 성경에서는 여러분들이 경험하고 이런 것들을 저 지난 영상에서 얘기했지만은 지금 이런 이 눈에 보이는 이런 것들, 이 육이란 거 아무것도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진짜가 아니라고요. 하나님이 상을 만들지 말라. 그 어떤 상도 만들지 말라는 게 그 상이 이미지고 우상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진짜가 아니라 공허한 거기 때문에 그래. 심지어는 여기 보이는 이 사람도 이 안에서 혼이 빠져나가잖아요. 그러면 그냥 고기 덩어리야. 그러니까 숭배할 대상이 아니다. 그럼 방금 제가 혼이라고 얘기했는데 눈에 보이지 않는 뭔가 존재한다는 얘기잖아, 그게. 그럼 이 육을 벗고 나면 그거 어디로 가지? 어? 지금 존재하잖아, 뭔가 지금. 근데 지금 눈에 보이는 건 고기잖아, 고기. 그럼 그거 말고 다른 거. 그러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이거. 지금 여러분들 막 들리고 보이고 뭔가 막 느낌 오잖아, 뭔가. 그럼 이거는 이 고기 덩어리에서 떠나고 나면은 뭐지? 어디로 가지? 어? 어디로 가지? 그러니까 인간의 어떤 삶과 죽음이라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대중음악 아까 그 노래처럼요. 여보 안녕히 잘 가시길 하고 그냥 감정적으로 슬피 울고 거기서 끝날 문제가 아니라 굉장히 실존적인 뭐가 다가오게 돼 있다는 말씀이에요. 그러면 소름이 쫙 끼쳐야 돼, 지금. 소름이 쫙 하고 끼쳐야 돼. 아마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무슨 인문학 강사든 아니면 뭐 처세술 강의 막 이런 거 들으시면서 이 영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이런 강의를 들어보신 적이 없으실 거야. 목사님들한테도 못 들었어. 왜냐하면 거짓말하는 놈들이니까. 그들에게는 어떤 진실함이 없어. 근데 여러분 진짜 소름이 쫙 끼쳐야 돼. 이런 류의 표현 방법은 <laughs> 성령님이 임하지 않으면 불가능해요.
천국과 지옥이 있어요, 여러분. 천국과 지옥이 있다고. <laughs> 소름이 쫙 끼쳐야 된다니까? 그리고요, 저기 돈이나 유물론적인 것들에 대해서 완전히 개무시, 상무시하고요. 그냥 하나님 한 분밖에 없어요라는 그 매달림이 없이는 여러분들 이 코드로 서로 대화하고 이렇게 들리고 보이고 하는 게 불가능하다는 거 아셔야 돼. 제가 말씀 더 안 드려도 될 것 같아. 이제 충분히 저는 말씀드렸어요. 제 모든 걸 다 동원해서요. 거의 막 포효하는 소리도 내고 막 통곡하는 소리도 내기도 하고 그런 것들을 제가 굳이 또 담아놨다가 여러분들 들려드리고 막 그런 거는 뭐 회개하는 방법 막 이런 거 하나도 모르시는 분들 너무 많고, 일단 하나님 앞에서 완전히 죽어버린 사람이, 그리고 그 가운데 성령님 인도 가운데서 이렇게 움직이는 그 자유들, 그런 것들을 최대한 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 표현해서 드리는 것들이니까요. 아시는 분들은 이제 알게 됐어요. 아, 이런 거구나. 하나님 앞에서 내려놓는 거구나. 우리의 이 고깃덩어리와 우리의 이 지혜롭지 못한 혼, 이것은 성령님의 인도를 받아야지, 그래야지 완성이 되는구나. 아, 완성은 아니다. 죽어서 천국에서 완성되는 거지 뭘. 맨날 또 악령이 휘둘리고 막 그게 인간이에요. 맨날 맨날 그래요. 어쩔 수 없어. 저 예전 영상에도 말씀드렸죠. 회개라는 것은 이 세상이 아니라 다른 세상으로 눈을 뜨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아니야. 여러분들 지금 보는 것들 다 그냥 허상이고 다 쓰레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된다니까. 그냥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이 차는 공장에서 나와서 폐차장으로 가겠지만요. <laughs> 여러분들은 주님께로부터 나서 주님께로 돌아가는 그런 혼인 줄로 믿습니다. 모든 것이 그분에게서 나오고 그분으로 말미암으며 그분께로 돌아가나니 영광이 그분께 영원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주님께로부터 나서 주님께로 돌아가는 그런 혼인 줄로 믿습니다. 근데 그러려면 회개해야 돼, 문제는. 제가 이렇게 말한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막 아멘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회개하고 완전히 하나님의 자녀가 돼야 돼요. 완전히 죽어야 된다고. 완전히 죽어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 그냥 저 죽이세요. 내가 나라는 감각을 아예 지워주세요라고 좀 그렇게 기도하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여러분들의 그 마음이 열려야지 하나님 성령이 여러분들을 움직이세요, 직접. 네, 여러분들이 고집이 너무 세. 돈이 다인 것만 같고 사람한테 줄 서는 게 그게 좋은 것만 같고 그래야지만이 내 생명이 유지된다고 믿고 있으니까. 근데 그 생명의 주인이 하나님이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주객이 전도된 그런 삶을 살고 있다. 마귀에 낚여가지고. 그 신앙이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좋은 팁 중에 하나인데요. 그냥 생명의 주인이신, 내 생명의 주인이신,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그냥 인정하는 것. 근데 거기서 출발해요, 일단. 하나님 계신가? 계실까? 계신가? <laughs> 그냥 하나님 계신다 이렇게 인정해 보세요. 아버지여, 주님은 계시나이다. 그리고 지금 제 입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뭔가를 전달하려고 하시나이다. 아버지, 주여, 지금 마지막 때나이다. 사람들이 알게 하옵소서. 주님이 계심을 알게 하옵시고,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 국룰에 의해서 사람들 따라다니면서 누가 이거 한다더라, 누가 명품백 샀다더라, 누가 외제차 본다더라 그러면은 거기에 꽂혀가지고 다들 따라가지 못하고, 따라가지 못하면 도태되는 것이고 죽어가는 것이고, 그렇게 생각하는 게 지금 대한민국 사람들 대다수인데요. 하나님, 이 병신 새끼들을 어떻게 해야 제가 지금 계몽할지 하나님 지금 좀 지혜를 좀 주세요. 제발 좀. 아, 이 병신들 진짜. <laughs> 언젠가 죽는다는 사실도 까먹고 살아 다들. <laughs> 그죠 하나님? <laughs> 아, 진짜로. 어떻게 이렇게 바보같이 다들? 아니 왜 이렇게 바보 같아 다들. 아, 어떻게 설명 잘했는데. 우리 와이프가 돈 몇 푼 가지고 막 벌벌 떨고 막 그럴 때 막 싸우면서 한 번씩 했던 말이에요. 그 돈, 아무것도 아닌데 그거 벌다가 이렇게 살다 죽는 게 목표 아니잖아. 어? 마누라야, 왜 살아 대체? 우리 왜 살아? 어? 당신 왜 살아? 왜 사냐고. 아, 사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뭔가. 아, 왜 살아 대체? 어? 왜 사냐고! 참고로 저희 부부는 돈 부족해가지고 뭐 끙끙대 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었던 집안이에요. 뭐 빚 이런 거 내본 적도 없고, 아파트 사느라고 빚 냈었었다 한 번. <laughs> 한 번도 부족함 같은 거 겪어본 적이 없어요. 뭐 제가 뭐 다른 집 어떤 남자들처럼 막 어디 막 술집 가가지고 막 무슨 하루 아침에 하룻밤에 막 30만 원씩 쓰고 막 30만 원이 뭐야, 한번 요새 뭐 한번 뭐 100만 원도 막 쓰고 막 그러잖아요. 많이들 남자들 막 그 자랑하고 막 그러려고 하는데 <laughs> 뭐 그런 거 한 번도 한 적도 없고 뭐 제가 뭐 외박을 해 뭘 해 아무것도 안 해. 그러니까 뭐 돈이 많이 벌리진 않지만 나간 돈이 거의 없다 보니까 딱히 그냥 차곡차곡 이렇게 모인 것들이 좀 있긴 있어요 저도. 근데 그것 때문에 사는 게 아니잖아. 문제는 그것 때문에 사는 건 아니잖아. 그잖아요. 응? 여러분들 돈 때문에 살아가세요 혹시 지금도? 돈 때문에 살아가세요 진짜로? 아니 왜 살아요? 왜 살아요 대체?
참 이렇게 와이프랑 뭐 성실하게 뭐 많진 않지만 이렇게 벌었던 그런 돈도 와이프 가고 나니까 그 똑같은 돈으로요. 이렇게 내가 맛있는 거를 뭐 사 먹고 하고 싶은 거 막 하고 뭐 그래도 맛도 없고 재미도 없고 막 그래요. 그냥. 근데 그거를 와이프랑 같이 나눌 때는 그게 그렇게 맛있고 그렇게 행복하고 너무 좋았거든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그 인간의 혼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제 와이프 잃고 나서 가장 많이 힘들었던 게 잠자리였어요. 그냥 그 혼이 있고 하나님이 이렇게 숨을 불어넣으셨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명의 숨을 그의 콧구멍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살아있는 혼이 되니라. 그 혼이 있고 하나님이 이렇게 숨을 불어넣으셨잖아요. 그래서 그 새근새근 막 코도 골고 막 그 소리, 우리 와이프야 내 사람이야 하면서 끌어안기도 하고, 전 맨날 끌어안고 잤으니까 와이프를. 네. 그러다 갑자기 <laughs> 일도 맨날 같이 하고 잠도 같이 자고 그냥 모든 걸 항상 같이 했어요. 와이프랑 같이. 그러니까 하나님이 너무 사랑하면 데려간다고 하시잖아요. 그것 때문인 것 같기도 하고. 근데 하여튼 참 우리 와이프는 그래도 사랑 정말 많이 받고 살아갔어요, 지금까지. 근데 어쨌든 이 혼이라는 거예요. 인간은 이 하나님이 주신 이것이 진짜 맛이라고요. 돈으로 우리가 뭐 음식을 사서 먹고 뭐 하고 그런 거는 두 번째 문제고, 하나님이 주신 이 혼이라는 거, 그리고 사람을 사귀고 만나고 그럴 때에도 그 사람의 육체를 만지고서는 그 느낌, 뭐 그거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혼, 맛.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가수들이 이 소울, 즉 혼으로 노래를 하고 그러면은 그 소리만으로도 되게 막 감동받고 막 눈물도 흘리고 막 그러잖아요. 그게 실체라서 그래. 존재해, 그게. 이건 고깃덩어리라고, 이건 고깃덩어리. 물론 진짜 실체는 하나님의 영이지요. 근데 여러분들은 분명히 혼이라는 걸 또 역시 실체로 가지고 있는 건데, 여러분들이 살아있는 동안 이 몸 안에서 여러분들 안에 머물러 있는 이 혼이라는 게 나중에 죽어서 어디에 갈지 그게 굉장히 중요한 문제란 말씀이에요, 지금. 저도 언어 습관적으로 자꾸 영혼이란 말을 영과 혼을 붙여서 자꾸 쓰고 하는데, 영과 혼은 완전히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영은 인도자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고, 혼이라는 거 우리 인간들 안에 있는, 그러니까 짐승들한테 혼이 있어요, 전부 다. 막 우리가 막 짐승들도 막 그립고 그러면 막 짖잖아요, 그잖아. 짖고 막 하울링하고 그러잖아요. 늑대들 그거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표현해놓고서는 편집하려고 하니까 짐승과 인간이 좀 똑같은 레벨로 보이잖아요. 근데 인간에게는 영이 있다라는 거. 조금 쉽게 설명드리자면은 인간이 인간의 맛을 볼 때에는 그 소울이라는, 즉 혼이라는 게 느껴지는 것이고, 인간이 하나님의 맛을 볼 때는 영이라는 걸 느끼게 되는데, 하나님의 맛이라는 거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소울만, 즉 혼만 겪으신 분들한테는 도무지 이게 이해가 안 가시는 부분이에요. 이거 진짜로 이거는 인간이 하나님의 맛을 안다. 아니 이거보다 조금 더 좋은 편이 인간이 하나님과 하나가 된다. 그냥 완전히 하나가 되는 그런 과정이기 때문에 이게 뭐 설명할 수도 없는 것이고, 그 안에서 진짜 일반 사람들이 얘기하는 인간의 에너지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어마어마한 영원하신 그 끝도 없는 그 사랑 그 안에 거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냥 천국을 <laughs> 미리 안 가봐도 다 안다는 그게 바로 그거예요. 천국이 다가온다고. 그래서. 그러니까 그런 걸 겪어봤으니까 죽음이라는 게 안 무섭다는 말씀이야. 다만 하나, 그걸 알기 때문에 잘못된 영의 인도를 따라서 혹여 주님 나라 못 가게 되면은 그게 가장 무서운 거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인간은 영과 혼과 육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고기 덩어리인 육이 있고, 모든 인간들이라면 다들 먹고 싸고 돈 벌고 뭐 누구한테 뭘 자랑하고 뭘 또 사재 끼고 뭐 이런 모든 과정들을 하게 되는데, 이런 모든 것들은 혼에 관련된 이야기, 그러니까 짐승이랑 별반 다르지 않을 부분이고요. 문제는 이 혼이 여러분들 육을 벗어나는 순간, 그러니까 그 영의 일이 여러분들 눈앞에 보이기 시작한다는 말씀이에요. 그동안 어떤 영을 따랐느냐? 여러분은 지금 어떤 영을 따르고 계십니까? 그리고 현재 여러분들이 이어가고 있는 이 삶이라는 거는 죽어서 여러분들의 이 혼이 어디로 가냐라는 굉장히 실존적이고도 어마어마한 문제라고 얘기할 수 있겠어요. 여러분의 혼이 처하게 될 곳은 천국 아니면 지옥 둘밖에 없고요. 천국 가지 못하면 좆된다라는 거. 그리고 예수님 믿는 신앙인이 뭐 이렇게 말을 거칠게 하냐면 자꾸 그러는데, 뭐 좆이라는 거 뭐 고기 덩어리예요. 결국은 또 맞잖아. 육이야 그냥 좆이야 좆. 뭔가를 강하게 표현할 때 아주 찰지게 잘 쓸 수 있는 표현이잖아요. 다시 한번 여러분들은 천국 못 가면 좆돼요. <laughs> 그래서 카메라 들었어요, 여러분. <laughs> 구차하게 설명 안 할게요. 최근에 제 구독자 한 분께서 전화하셔가지고 자꾸 믿음을 강조하고 믿습니까 믿습니까 이러면 더 거부감이 생겨가지고 더 안 믿어진다라는 그런 말씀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바로 그 마음과의 싸움이라고요. 제 와이프랑 저도 제가 예수님 얘기하고 영의 얘기 좀 하면 와이프는 그 땅이 어디냐고 막 성질 빠락빠락 내면서 막 씨발 씨발 막 장난 아니었어요, 여러분. 그게 영의 전쟁이야, 그게. 근데 바로 그거예요. 너가 그렇게 얘기하니까 나는 더 믿기 싫어. 아, 짜증나. 그것과의 싸움이에요, 정확히. 그것과의 싸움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그때 이렇게 말씀을 또 드렸어요. 그렇게 거부감 드시는 분들은 그냥 지옥 떨어지시라고 저는 더 말씀드려요, 그러면. <laughs> 그러니까 그 모든 계산들은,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말을 해가지고, 응? 이 사람을 한 사람이라도 더 천국 데려갈 수 있냐 없냐, 그거는 예수님이 하나님이 하시는 부분이지 제가 하는 게 아니에요. 저는 그냥 성경에서 써 있는 그대로 그냥 복음 전파하고 그냥 안 믿으면 좆대 뭐 그렇게 말씀드리는 것뿐이에요. 그냥 그뿐이에요. 영의 전쟁이에요. 영의 전쟁은 여러분들에게 친절하게, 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관처럼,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믿으세요. 이렇게 하면 좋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게 아니에요. 날카로워요. 성령은 검이랬어요. 날카로워요. 찢어버려요, 그냥. 그냥 아닌 건 그냥 딱 찢어버리는 거야, 그냥. 그게 성령님이에요. 예수님 믿으세요. 안 믿으면 좆돼요, 그냥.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끝으로 한국 소울의 대부를 소개해드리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아우! 구독과 <laughs> 좋아요.